트롯 신동 동원군에게. 정동원군, 안녕하시죠? 난 50대 중반으로 서울 노원에 거주하는 대한민국 건강한 아지매입니다. 동원군이 처음 미스터 트롯에 나와서 본인보다도 키도 크고 나이도 많은 성인들과 경쟁하는 것을 볼 때는 그저 신기하고 애처롭고 기특한 소년이 있구나 정도로 생각했었지요. 전 국민들이 동원앓이를 할 때 담담히 동원군을 바라만 보고 있었지요. 2019년 미스터 트롯 경연대회가 있었지요. 그렇지만 내가 동원군의 노래에 심취하고 매료된 것은 2년여 세월이 흘러서 2021년 10월 어느 날 동원군의 찐팬이 되었답니다. 그것은 바로 동원군이 부른 여백을 듣고 어찌 저리 고음을 어린 동원군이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릴 수 있을까. 이때부터 동원군의 노래를 출퇴근 2시간 반 동안 매일 들으면서 다닙니다. 동원군의 노래 중 인생의 노래를 꼽으라면 두 곡을 여백과 눈물비랍니다. 물론 동원군이 부르는 모든 노래는 주옥 같지요. 가지마, 동백아가씨, 누가 울어, 파트너, 보릿고개 등등 너무 많지요. 그 중에서도 여백은 어린 동원군에게서 절절한 호소력이 어디서 나오는지 감탄을 금치 못하네요. 눈물비는 동원군과 할아버지를 함께 연상됩니다. 훌륭한 조부관계 속에서 할아버지의 자애로움과 동원군의 할아버지에 대한 사랑과 예의 바른 모습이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많은 감동을 주었네요. 동원군의 콘서트를 보고 싶고 가고 싶은데 티켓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고 어떻게 예매하는지도 모르네요. 지금은 저도 시간이 없고 그냥 매체를 통해서 동원군을 보는 거로 만족하겠네요. 인생에 때가 있다는 노래도 열창했던 것처럼 늘 초심을 잃지 말고 말 그대로 처음처럼만 행동해 주세요.
사람은 뭔가 된 줄 알고 의시되면 바로 낭떠러지가 코앞으로 다가와 있습니다. 동원군은 늘 처음처럼 모습으로 팬들 곁에 머물러 주세요. 나의 소망이라고 할까? 꿈이라고 할까? 10년 뒤에 동원군의 콘서트에 가서 동원군과 듀엣으로 여백과 눈물비를 불러보는 게 내 인생의 커다란 꿈이랍니다. 물론 헛된 꿈이거나 물거품일지도 모르겠지만 꿈은 이루어진다는 것도 세상 살면서 터득한 지혜이네요. 오늘도 공부하랴 방송하랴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을 텐데 잘 먹고 잘 자고 건강 유의하세요. 건강을 잃으면 천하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. 2022년 1월 28일 금요일 서울 노원구에 사는 아지매가.